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일 한국 주식시장 십 분 요약해드리는 주식군자입니다. <clears throat> 아, 오늘 저희 코스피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그래도 코스피가 오늘 양봉으로 마무리된 모습인데요. 오늘 갭하락으로 시작해서 그나마 화장품 테마 그리고 카지노 이런 여러가지 테마들이 올라가면서 그래도 장 마지막쯤에 네, 상승으로 마무리된 모습인데요. 어, 약보합권으로 끝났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오늘 양봉으로 끝났는데 어, 코스닥은 오늘 강보합권으로 끝났고 어, 다행히도 양봉으로 마무리된 모습인데요. 오늘 보시면 거래대금도 마찬가지로 오늘 잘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코스피는 십일 조 정도 들어왔고 코스닥은 십일 조 정도 들어왔는데 외국인이 조금 빠져나가는 모습이 나-, 나오고 있고요. 선물에도 마찬가지로 육천억 정도, 어, 육천억 맞, 맞을 거예요. 그래서 네, 육천삼백억 정도 매도한, 어, 매도, 매도로 집히는데 이게 지금 하방으로 갈지 아니면 상승으로 갈지 아니면 이대로 여기서 횡보하고 쭉 갈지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clears throat> 뭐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이나 단타 하시는 분들은 크게 영향이 없는 것 같습니다. 스윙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오늘만 보시면 코스피나 코스닥 모두 거의 비슷하게 하-, 상승 종목이랑 하락 종목들이 나왔기 때문에 거의 뭐 많이 빠진 종목들은 없었던 것 같고, 오늘 화장품 테마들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리고 면세점 그리고 카지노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아, 보시면 뷰티스킨, 그리고 롯데관광개발, 제이준 코스메틱, 그리고 에이프로젠 바이오는 어제, 어제 이어서 이슈로 계속 오늘도 상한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니모리, 이츠한불, 코리아나 다 화장품 관련 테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국화장품, 리더스 이것도 다 화장품이고요. 오늘 신성델타테크가 또 오늘 뉴스가 나오면서 상한가 갔는데요. 어, 이게 참 연구 결과가 뭐 관련 있든 없든 이 종목은 계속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그 연구소에 대한 지분이 있다고 저도 들은 것 같은데 에이치티에스 상에서는 이렇게 나오지는 않네요. <clears throat> 퀀텀 에너지 연구소 여기에 뭐 지분이 있다고 저도 들은 것 같은데요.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정확하게 에이치티에스에서 나온 뉴스가 없기 때문에 좀 패스해드리고, 한국 화장품도 화장품, 마녀공장 화장품, 에이프로 삼형제가 다 올랐고요. 오늘 상한가로. 그리고 오가닉티 코스메틱 이것도 네, 화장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상승 보시면 오늘 신규주가 네 개나 나왔었는데요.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이거 너무 이름이 긴데요. 오늘, 어, 신규주 중에 큐리옥스 바이오 테크, 어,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가, 어, 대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나마 이쪽으로 돈이 많이 쏠려서 오늘 상승폭이 조금 나왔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시면 백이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난티는 실적 발표 그리고 흑자 전환이라는 이슈로 올라갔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굉장히 많이 많은, 어, 영업이익도 많이 올라갔고, 그리고 순이익도 많이 올라갔고, 매출액도 전년 동기 대비 한 팔백 퍼센트 조금 안 되게 나왔기 때문에 오늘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있던 매물대들을 다 돌파하면서 끝났는데, 이게 여기서 더 갈지 아니면 좀 조정을 받고 갈지 잘 모르겠습니다. 코스닥 백오십 종목이기 때문에 이것도 공매도가 가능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디알텍이 장 마지막쯤에, 어, 이슈가 나오면서 올라갔는데요. 삼성전자 에이아이 뭐 관련으로 올라갔기도 했고, 그리고 <clears throat> 에프디에이 시판전 허가 승인을 받았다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딥러닝 디텍, 디텍터 미국 에프디에이의 시판전 허가 승인 뭐 이렇게 나왔는데, 어, 저도 뉴스를 좋게 바, 봐서 매매를 했는데 그렇게 막 물량을 네, 실지는 않았습니다. 비중을 많이 실지는 못했고, 오전에 신규주에서 수익이 많이 나서 수익을 조금 챙겨 놓으려고, 어, 오후에는 소액으로 매물을 어, 매매했습니다. 그리고 클리오도 화장품, 에이블씨엔씨도 화장품, 다 화장품주들이 많이 올랐고, 지케이엘은 이거 카지노 관련인데요. 중국, 어, 관광객 재개했다는 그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좀 매출이 잘 나올 것 같은 단체 관광 재개, 이렇게 보시면 화장품, 카지노 다 올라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행주들은 조금 힘들, 어, 많이 올-, 오르진 않았고요. 오늘 화장품주가 제일 많이 올랐습니다. 아모레지도 마찬가지고 코스맥스, 그리고 청담글로벌 다 화장품, 파라다이스는 카지노, 그리고 나머지 특별한 이슈는 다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오늘 화장품주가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화장품 이슈 말고는, 그리고 신규주 네 개 나온 거 말고는 특별한 이슈는 없었던 시장이었던 것 같고, 하락폭을 제가 보진 않았는데 한번 볼까요? 하한가도 없고, 하락폭 제일 많이 나온 하락폭이 그나마 위메이드가 지금 하락폭이 제일 크네요. 보시면 아, 와이엔텍이랑 자연과환경이 조금 하락폭이 큰데 원익 아이피에스도 초전대, 초전도체 관련 테마인데 오늘 제일 많이 빠졌네요. 아, 그리고 아, 죄송합니다. 이거 원익, 원익 아이피에스가 아니고 다른 종목이었는데 요게 오늘 많이 빠졌네요. 그리고 위메이드도 많이 빠졌고 미래컴퍼니 이것도 빠졌고 에이피에스피도 많이 빠졌네요. 여기. 어, 반도체주들이 조금 빠졌습니다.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도 오늘 팔 퍼센트나 떨어졌는데, 아, 어제 이렇게 이게 어제 여기서 제가 한번 맞았거든요. 여기서 샀는데, 아, 돌파하면서 내려가서 바로 팔았는데 여기서 안 팔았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제 폴라리스 오피스에서 어제 수익금을 조금, 네, 그 조금 까먹어가지고 어제, 어제는 제가 그 엠아이, 엠아이큐브 솔루션에서 상따로 많이 넘어와서 여기서 좀 수익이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 수익 좀 지키려고 좀 매매를 안 했고요. 많이 안 했고 오늘, 오늘 매매를 해서 보여드리는데, 오늘 매매한 거 보면 큐, 큐리옥스 바이오에서 매매를 많이 했는데 이 봉 하나하나가 등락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많이는 못 먹었는데요. 그래도 오, 이게 한 봉 하나당 거의 오 퍼센트짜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매매를 많이 했고, 케이비에서도 수익이 이렇게 났는데요. 오늘 수익이 한 십오만 원 정도까지 찍혔었는데, 아, 큐라티스에서 조금 까먹었습니다. 그리고 하나 이십팔 호 스펙, 그래서 오전에 조금 수익금이 많이 생겨서 어, 매매를 많이 안 했는데요. 인펜, 인벤티지랩도 마찬가지로 오전에 하고 말았고, 코츠 테크놀로지도 여기서 했었는데, 아, 이게 잘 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화장품 쪽으로 많이 몰려서 잘 가지 않아서 패스했고, 디알텍이 조금 아쉽습니다. 디알텍을 여기서 제가 호가창에서 잡았는데 이게 너무 빠르게 올라가서 다 밑에서 매수 주문이 들어가서 수량을 많이 못 태웠는데 여기서 상승이 있었고, 여기서 한 주 정도 샀는데요. 오늘 장 마감 때, 어, 떨어져가지고 이십오 퍼센트로 마무리 됐습니다. 근데 시간외에서도 지금 못 올려주고 있고 상한가는 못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녀공장도 오전에 좀 했는데 비중이 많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엠아이큐브 솔루션도 오전 여기서 조금 했었는데 오후에는 제가 승률이 많이 안 좋아서 이십만 원, 사십만 원으로 매매했습니다.
그리고 큐라티스에서 조금 욕심부리다가 까먹었는데 뉴스가 좀 좋았던 것 같아서 여기서 더 갈 줄 알고 매매했었는데요. <clears throat> 아, 여기서 매매를 했는데 여기서 그냥 끝내야 되는데 좀 미련이 남아서 여기서 계속 이십만 원씩 샀는데, 아, 이십만 원씩 사도 이게 많이 내려가가지고 삼만 이천 원 정도 손해봤습니다. 여기서. 그리고 아난티에서 조금 손해봤는데요. 아, 이게 여기서는 조금 제가 애매해서 매매를 멈췄는데 여기서 이제 뉴스가 나오면서 전년, 전년 동기 대비 이제 매출액이랑 그리고 영업이익이 굉장히 폭이 크더라고요.
매수 신호 발생.
그래서 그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매수를 했는데, 아, 어떤 분이 그 세력인지는 모르겠지만 팔만, 세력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개인 어떤 분이 팔만 주를 한 번에 던져가지고 요렇게 오전에는 영업이익 그리고 흑자 전환으로 나왔는데 또 계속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전년, 전년비 삼백, 삼천사백 퍼센트 나왔고 영업이익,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계속 뉴스가 나오면서 여기 보시면 이 분기, 여기 보시면 영업이익이 지금 전년 동기 대비 삼천사백 퍼센트가 나왔고 매출액이 칠백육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엄청난 그 금액인데, 아, 여기서 제가 저거 보고 매매했었는데요. 아, 이 정도면은 되겠다 해서 더 가겠다 했는데 여기서 누가 팔만 주를 던지고 한 이만 주를 또 던져가지고, 아, 여기서 또 하락하나? 여기 다 왔나 해서 매매를 멈췄는데, 아, 여기서 이렇게 상승분을 줬습니다. 육 퍼센트짜리 여기서. 그래서 한 일, 이 퍼센트만 먹고 나와도 좋았을 텐데 조금 이게 아쉬웠고, 그리고 휴마시스는 뭐 그냥 짧게 이천 원, 이십만 원 정도 산, 산 것 같네요. 그리고 엘에스전선 아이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매-, 매매했고요. 오늘 신규주에서 오전에 수익이 많이 나서 조금 매매를 많이 안 했습니다. 매매를 하더라도 십만 원, 이십만 원씩 그냥 테스트용으로 많이 했고, 확실히 오후장에는 승률이 많이 떨어지는 모습이어서 웬만하면 조금 오후장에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마무리했고, 아, 아직도 갈 길이 멀어요. 지금 잃은 돈이 너무 많기 때문에 천천히 그냥 뭐 단돈 오만 원이라도 계좌에 조금, 어, 빨간불만 찍힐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면서 적은 돈으로 매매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